가산바위입니다. 가산산성, 제가 다 둘러본 건 아니지만 둘러보니까 물도 있고 완만한 곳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집을 짓거나 오래 머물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산성이 임진왜란 이전에 완공이 되었다면은 아마 왜군들이 쳐들어올 생각도 못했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가야산성 주차장입니다. 앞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도로 따라 조금 올라가면 탐방로가 나오죠. 저는 여기 진남문을 통해서 탐방로로 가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산성길을 따라 좌측으로 올라가도 되거든요. 잠시 진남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앞에 들어가는 문이고 여기가 수문입니다. 그리고 끝에 보면 조그만 문이 나 있죠. 저기가 비밀리에 드나드는 앞문입니다. 산성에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여기는 출입금지네요. 예전에 평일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개방이 되어 있더라고요. 뭐 그러나 여기서 보나 여기서 보나 비슷하겠죠? 이쪽 길을 따라서 올라가도 됩니다. 진남문에 있는 탐방 안내도죠. 제가 있는 곳 현위치 진남문이죠. 여기서 가산산성 탐방지원센터로 간 다음에 북바위, 동문, 중문을 지나서 가산바위까지 간 다음 다시 돌아와서 가산봉을 지나 치키봉에서 휴게정자 저쪽 길을 따라서 다시 가산산성 탐방지원센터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약 이백 미터 올라오면 해원정사가 나오고요. 여기서 우측 이쪽에 가면 가산산성 탐방지원센터가 나오죠. 가산탐방센터 주차장이죠. 여기는 조금만 늦게 와도 자리가 없습니다. 특히 봄, 가을에는 여기뿐만 아니고 가산산성 주차장도 다 차죠. 팔공산 지도를 아주 잘 그려놨네요. 여기 보면 오늘 제가 탐방할 곳이죠. 이쪽으로 오르는 길 초반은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진남문에서 조금 올라오면 이정표가 나오죠. 어, 여기 진남문 사백 미터 되어 있네요. 치키봉 이쪽이네요. 저는 동문으로 갑니다.
지금 등산로는 보시다시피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좌측에는 이렇게 계곡이 있죠. 여름에 발 정도 담글 수 있겠습니다. 깊은 손은 안 보이네요. 다시 조금 올라오면 이정표 나오죠. 진남문에서 육백 미터 왔네요. 이쪽으로도 길이 있는데 길 안내는 없죠. 나중에 만나게 되거든요. 저는 이정표대로 동문 삼 점 일 킬로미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가산산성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하면 조선 후기 인조 때 이명웅이라는 관찰사가 지은 거죠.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후에 지은 산성입니다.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이곳을 지날 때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도성까지 왜군이 빨리 도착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후에 대비를 위해서 지었는데 그 후에는 쳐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역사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산산성은 외성, 내성, 중성벽이 있습니다. 보기 드문 산성이죠. 그만큼 대비를 철저하게 했다는 뜻이죠. 앞에 임도가 나오네요. 진남문에서 구백 미터 왔습니다. 동문까지는 이 점 칠 킬로미터죠. 그리고 치키봉, 여기 임도 따라서 많이 올라오시네요. 제가 올라온 길은 아무도 안 올라옵니다. <laughs> 아마 임도가 편해서 그렇겠죠. 그리고 바로 앞에 쉼터가 있죠. 여기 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네요. 지금 걷고 있는 임도가 만약에 등산로였다면 좀 답답했을 건데 임도라서 그런 느낌은 안 드네요. 제가 여기 가산산성을 찾은 이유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산에 혼자 우뚝 솟은 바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뭔가 싶어 찾아봤더니 가산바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찾게 되었습니다. 올해 겨울은 어느 산을 가더라도 이렇게 많은 눈을 볼 수 있죠. 정말 특별한 겨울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비 소식이 있던데 또 눈이 많이 내리려나? 동문까지 가는 임도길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임도 따라 올라가는 길 양옆으로 개복수초 군락지라고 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많이 필 때 오면 꽤 괜찮겠는데요. 이제 동문 다 왔습니다. 성벽이 보이죠? 여기를 수문터라고 합니다. 물이 지나가는 길이죠. 여기 물이 남문으로 이어진다고 하죠. 저기 앞에 보면 지금 계단 보이죠? 저쪽으로 갑니다. 수문터에서 조금 올라오면 이정표 나오죠. 제가 삼 점 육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중문으로도 빠지네요. 여기서 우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올라오니까 성벽을 따라 길이 나 있습니다. 여기는 동문입니다. 동문을 나와서 앞에 보면 이정표가 있죠. 한티제 오 점 사 킬로미터. 아, 그런데 출입 금지되어 있네요. 저는 제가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저기 앞에 가시는 분 저쪽 길 따라가면 되거든요. 어, 이쪽은 한번 볼까요? 앞에 이정표가 있죠. 동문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동문이죠. 동문 여기 일대는 식사할 곳이 많습니다. 앞에는 가산바위 일 점 사, 남포루 일 킬로미터거든요. 저는 남포루로 해서 가산바위 갑니다. 이쪽 올라가는 길이 무너졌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건너갑니다. 걷다가 우측을 보니까 저기도 등산로가 있죠. 동문에서 가산바위 가는 길입니다. 앞에 이정표 남포루 이쪽과 연결되죠. 앞에 이정표 있네요. 저는 중문 방향으로 가죠. 이쪽이죠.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 산성마을 자리라고 합니다. 여기 안내문이 있고요. 앞에 보면 돌이 일렬로 쌓여 있죠. 계단식으로 해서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물도 있고 이렇게 넓게 되어 있죠. 아마 동문을 기점으로 해서 마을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가산산성 생각보다 눈이 많네요. 오늘 아이젠 안 가져왔는데 식기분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가는 데까지 가고 어떻게 할지 결정해야겠습니다. 발자국 따라오다가 발자국이 끊겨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발자국이 나 있습니다. 앞에 이정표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 울타리를 따라오는 게 맞는 건가? 아무튼 울타리 건너가야죠 뭐. 제가 이쪽을 건너왔었죠. 중문 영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여기가 성곽길을 따라 올라오는 길이네요. 앞에 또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 성벽은 옛 모습을 잘 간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남포루 영 점 육 되어 있죠. 저는 그냥 <laughs> 바로 갈게요. 남포루 가다가 다시 와야 되거든요. 가산바위까지는 몇 킬로 남았죠? 어, 일 점 공오 킬로미터네요. 지금 올라가고 계시죠? 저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올라올 때 제가 밧줄 잡고 올라왔었죠. 잘 보시는가 모르겠는데, 아우, 밧줄에서 떨어져 나가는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아무튼 잔뜩 묻었습니다. 바로 전 이정표 앞에 문이 하나 있죠. 비밀리에 드나드는 앞문이죠. 계속 성벽길을 따라 갑니다.
그리고 걷고 있는 이 산성을 구 개월 동안 십만 명을 동원해서 지었다고 합니다. 이제 서서히 조망이 트이기 시작하죠. 가산바위 빠지는 갈림길입니다. 바로 앞이 중문이죠. 저는 가산바위 갔다가 중문으로 갑니다. 제가 저기서 내려왔었죠. 앞에 성벽에 있는 이정표에서 가산바위 영 점 오 킬로미터였죠. 저기가 가산바위입니다. 느낌상 영 점 오 킬로미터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가산바위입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올라가죠. 가산바위에 대한 안내문이죠. 대구광역시 정령을 한눈에 볼 수 있다. 신라시대 고승이었던 도선이 바위에 있는 구멍에다가 새로 만든 소와 말의 형상을 묻어 지기를 눌렀다고 한다. 그 옆에는 가산산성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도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동문 일 점 육오 킬로미터, 나중에 가산산성 위에 갔다가 여기로 와서 동문으로 가죠. 여기만 올라가면 가산바위 상단부죠. 아, 생각했던 것보다 꽤 넓네요. 여기서 식사를 많이 하네요. 아, 다 보인다. 저 끝까지 이어지네. 가산바위, 이렇게 높은 곳에 평평한 바위가 있는 곳도 별로 없는데 말이죠. 좋은데요? 가산바위에서 내려왔고요. 동문 방향으로 가죠. 가다가 가산 정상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은 약간 경사가 있네요. 이제 앞에 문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일대도 복수초 군락지라고 합니다. 복수초로 승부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성은 중성입니다. 여기 중성은 가산바위 영 점 오 킬로미터 지점 바로 앞이죠. 저기서부터 이어지는 성벽입니다. 여기 눈이 많이 있을 줄이야 생각도 못했네요. 여기는 곱게 뻗은 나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죠. 그리고 저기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 중간에 섬이 하나 있네요. 이 높은 곳에 섬이 있다니 이게 웬일입니까? 다시 나오는 갈림길 용바위 유선대 방향으로 갑니다.
다시 나오는 이정표 용바위 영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가산 정상입니다. 구백이 미터. 그리 낮은 산은 아니죠? 그런데 낮은 산처럼 너무 쉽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가산봉, 가산봉이라는 명칭은 팔공산 서쪽 가장자리에 있는 가산에서 유래한다. 아, 그래서 가산이란 말이 들어갔군요. 또 여기를 장대터, 어, 장대터는 장군의 전시작전 지휘소라고 하네요. 여기 일대인가 봅니다. 그리고 저기 이정표가 있죠. 어, 저쪽이 유손대네요. 개인적으로는 가산바위보다 여기 풍경이 더 좋습니다. 저 멀리까지 다 보이고요. 앞에 암릉도 볼만합니다. 저 뒤에 산들 보세요. 아, 저기 팔공산, 팔공산이 지금 한눈에 들어오고 있죠. 아, 좋네. 이야, 여기 이정표 한번 볼까요? 이정표 보시면 어, 동문까지는 영 점 칠 킬로미터죠. 계속 볼까요? 아, 암릉이 밑에까지 쭉 이어지네. 괜찮습니다. 아, 조망 좋다. 아, 반대편에도 지금 제가 올랐던 산성이죠. 산성길 그대로 잘 보이고 있네요. 여기는 어디까지 내려가죠? 물론 이 길로 내려가야 하지만요. 아, 어, 팔공산 정말 잘 보입니다. 아, 여기서 또 이렇게 팔공산을 보네. 밑에도 지금 성벽이 쭉 이어지죠. 여기서 보니까 여기에 지휘소가 들어설 만합니다. 사방이 다 보입니다. 그리고 가산산성, 제가 다 둘러본 건 아니지만 둘러보니까 물도 있고 완만한 곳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집을 짓거나 오래 머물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산성이 임진왜란 이전에 완공이 되었다면은 아마 왜군들이 쳐들어올 생각도 못했을 것 같은데요. 아마 도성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완전 진흙이네요. 눈보다 진흙이 더 미끄럽습니다. 계속 미끄러운 길을 따라가고 있고요. 앞에 한번 보세요. 홀로 우뚝 솟아 있습니다. 특이하네. 가산에서 하산하는 길 계속 조망이 트입니다. 팔공산과 그 일대의 산들이 다 보이죠. 여기는 제가 내려온 곳이죠. 아, 정말 미끄러웠습니다. 지금도 미끄러우고요. 진흙탕길, 아, 이거 참네. 더 힘드네, 더 힘들어.
여긴 양쪽으로 벽을 쌓아놨네요. 참호 같은데요. 육이오 전쟁 때 쌓은 건가? 여기 보면 이정표, 치키봉은 한티재 방향이죠. 동문은 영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뒤쪽 제가 내려왔던 곳이죠. 그 옆에 암릉 꽤 볼만합니다. 근데 한티재 방향 이쪽으로 가리키고 있는데 붕괴 위험 지역으로 접근이 금지되어 있네요. 저는 그냥 동문으로 해서 가산산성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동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도 한티재 가죠. 그런데 한티재 가는 길 지금 출입 금지죠. 이게 산방기간이라고 해서 출입 금지를 시켜놓은 건지 그걸 잘 모르겠네요. 이제 동문에서 왔던 길 임도 따라 가면 되죠. 지루한 임도길이 이어집니다. 계속 내려가는 임도길 눈이 많이 녹았네요. 무슨 생각하면서 갈까요? 저는 지금 다음 주에 있을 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할지 생각하며 내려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내려갈 때도 있고요. 그래도 이, 이쪽으로 들어요?
예, 예, 저쪽으로. 자, 저, 자, 자, 자. 하나, 둘. 아이, 좀 갔다. 하나, 둘.
어.
하나, 둘.
으이차.
됐다, 됐다, 움직였다. 됐어, 됐어. 오케이, 됐다, 이제.
핸들 조금 핸들 반대로. 어, 그대로 그대로. 핸들 바르고. 하나, 둘.
앞으로.
자, 하나, 둘.
아, 된 조금 밀리는데.
자, 하나, 둘.
아이고, 됐네.
자, 되잖아요.
자, 하나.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야.
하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됐네, 됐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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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차 뺐습니다. 여러 명이서 드니까 조금 들리네요. 와, 참. 차가 못 움직인 게 차 바닥이 돌에 닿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명이 달려들어서 밀고 타고 해서 겨우 뺐네요. 진남문 내려가는 길 제가 이쪽으로 올라왔었죠. 이번에는 임도 따라 내려가 볼게요. 임도 따라 가는 길이 지루해서 중간중간 샛길로 내려갑니다. 이제 다시 임도와 만났죠. 원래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갔었죠. 이제 왔던 길을 내려가면 가산지구 탐방센터가 나오죠.
여기 주차장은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계속 많잖아요. 가야산성 주차장은 제가 올라온 곳 이곳으로 해서 가도 되고요. 아니면 바로 밑에 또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메뉴의 첫 번째 주차장, 바로 아래 두 번째 주차장, 그리고 저기 보면 우측에 길이 나 있죠. 저쪽으로 내려가면 가야산성 주차장이 나옵니다. 위에는 물로 청소했는데 여기는 에어건이 있네요. 작동 안 됩니다. 오늘 둘러본 가산산성 코스, 임도가 아주 길었죠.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인 등산로는 얼마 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그래도 그 가산바위와 가산봉, 거기서 보는 조망은 굉장했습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